요거 외우면 엄청 간단하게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공무원이 되실 여러분들, 공무원의 종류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죠? 지금 가르쳐 줄게. 여러분들 궁금증도 해결해 주고요. 시험에도 나옵니다. 일단 두 문자부터 외워볼까요? 이건 외우면 맞는 거라서 경, 일, 특, 특, 정별. 경력직 공무원에는 일반직과 특정직이 있다. 특수 경력직 공무원에는 정무직과 별정직이 있다. 뭐 요 자체로도 시험에 엄청 잘 나와요. 자, 경일특, 특정별 외우면 어휴, 벌써 몇 문제 풀었네요. 그리고 여기에 각 공무원의 사례들이 나옵니다. 경력직 공무원 중 일반직 공무원은 바로 대부분의 공무원으로서 어, 여러분들 대부분 일반직 공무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특정직 공무원은 어, 우리가 공무원이라고 하긴 하는데 특수 분야예요. 이 특정직 공무원 사례 엄청 잘 나와요. 한 열 가지 정도를 외워야 되는데 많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맨날 똑같은 것만 나와. 교육, 경찰, 소방, 군인, 군무원, 법관, 검사, 헌법연구관, 외무공무원, 국가정보원 직원. 요거 외우면 엄청 간단하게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많은 게 아니에요. 금방금방 문제 풀리는데 요것만 외우면. 그리고 특수경력직에 정무직과 별정직 있죠. 정무직 하면 정자, 정, 정. 이게 정치인 할 때 정자거든요. 주로 정치인들을 말해요. 세 가지를 외웁니다. 선거에 취임하는 공무원, 국회 임명동의가 필요한 공무원, 고도의 정책 결정을 담당하는 공무원. 어, 마지막 사례는 장관, 차관 같은 걸 말합니다. 또 별정직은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법에서 별정직으로 정하면 별정직이에요. 대부분 비서 업무를 수행합니다. 요거 외우면 맞는 아주 아주 쉬운 주제인데요. 문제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실제 기출됐던 정답 지문들인데요. 경력직 공무원은 또다시 일반직, 특정직, 기능직, 엥, 기능직, 땡, 경일특. 그리고 마지막 거 별정직 공무원과 특정직 공무원은 특수경력직이다. 아니죠. 특정별. 정무직과 별정직이 특수경력직이죠. 특정직 땡. 이런 문제 엄청 나옵니다. 그리고 작년 지방직 구급에서도 또 나왔는데요. 지방공무원법상 특정직 공무원이 아닌 것은, 자, 특정직 공무원 사례 열 가지 정도 외우고 있으면 이런 거 바로바로 풀 수 있습니다. 이, 삼, 사 번 보세요. 어떤 단어 찾으면 될까요? 교육, 경찰, 소방. 이 번에 교육 공무원, 삼 번에 경찰 공무원, 사 번에 소방 공무원. 특정직 지웠죠? 답은 일 번. 일 번이 뭔지는 몰라도 됩니다. 답 일 번 바로 찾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아주 쉽죠? 정답 찾는 거 너무너무 간단합니다.